두 번째 도시 빈니차에 도착했습니다. 네, 빈니차. 약간 배경이 제가 한 사 년 전에 상트페테르부르크를 방문했는데 그 상트페테르는 굉장히 이제 화려했고 그 상트페테르에서 비행기로 약 한 두 시간 정도 가서 우파라는 도시에 도착했는데 그곳과 약간 굉장히 느낌이 비슷합니다. 네. 자, 저희들 오늘 공연장에 도착을 하였고 공연장 안쪽으로 현재 오늘 좀 사운드 체크를 하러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. Hello. 네, 아, 여기 공연장 위쪽에 빈니차 재즈 페스트. 이곳은 엘리베이터가 없어요. 지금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지금 다 지금 계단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아이고 힘들어. 네, 그리고 지금 계단을 올라가고 있고 위에 올라가서 곧 공연장 내부로 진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우, 이쪽에 이런 또 뮤지션들을 위한 식사 같은 게 돼 있고, 네, 여기 여러 상패들이 쫙 돼 있네요. 아, 어? 어디야? Hello. 오늘 여기 공연할 공연 장소 도착하였습니다. 네, 여러 카메라들이 있고 티비 녹화를 한다고 하더라고요. 티비 녹화를 해서 약 우크라이나 이백만 명 정도의 시청자들이 시청을 한다고 합니다. 여기 빈니차 재즈 페스트 지금 드러머분이 리허설 끝나고 악기를 챙기고 있네요. 네, 야마하 그랜드 피아노가 있고요. 네, 이렇게 크게 엄청나게 큰 이 간판을 또 해주셨습니다. 공연장이 되게 적당한 정도 규모의 공연장이에요. 지금 보니까 한, 한 사백 석 정도 되는 공연장입니다.
Дорогі меломани, влаштовуйтесь, сідайте швидше, тому що ми розпочинаємо другу, друге відділення нашого концерту. Хто взяв з собою каву і смачнющу? Фантронік, Південна Корея, вперше в Україні.
Please give your hand. 어, 소리꾼 김용우.
А зараз хотів би представити корейського народного співака. Будь ласка, вітайте Шорігун Кім Йон Ву.
는 거리는 저거리다. 지리고 지리고 잘 또 한다. 봉바 봉바도 잘 또 한다. 지리고 지리고 잘 또 한다. 봉바 봉바도 잘 또 한다. 지리고 지리고 잘 또 한다. 봉바 봉바도 잘 또 한다. 들어왔네 들어왔어 각설이가 또 왔네. 작년에 왔던 각설이 죽지도 않고 또 왔네. 아 이놈이 이래도 정승판서 장남으로 팔도감산마다 하고 돈 한 푼에 팔려서 각설이로만 나섰네. 각설이로만 나섰네. 들어왔네 들어왔어 각설이가 또 왔네. 작년에 왔던 각설이 죽지도 않고 또 왔네. 아 이놈이 이래도 정승판서 장남으로 팔도감산마다 하고 돈 한 푼에 팔려서 각설이로만 나섰네. 각설이로만 나서 작년에 왔던 각설이 죽지도 않고 또 왔네. 작년에 왔던 각설이 죽지도 않고 또 왔네. 작년에 왔던 각설이 작년에 왔던 각설이 죽지도 않고 또 왔네. 스바스바.
Please give your hand. 어, 소리꾼 김용우. Thank you. Thank you very much. Thank you so much.
허구야 허구야 허구야. 어기냐 차벤 우리가 잔다.
hgfunktronic та Кім Йонг-ву. Справжнє відкриття двадцять другого фестивалю. Хочете ще одну? hgfunktronic, джазовий космос у Вінниці. Браво! Супер джаз, справжнє джазове майбутнє.